우리 함께 오늘 2022년도 마지막 수요일 저녁 예배입니다. 마태복음 25장 1절로 13절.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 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아멘. 마태복음 25장 1절로 13절 본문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 말씀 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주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 오시는 그날이 언제고 그때가 언제인지, 예수님은 그날을 그때를 모른다 하셨는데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설교 제목 두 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금이 그날과 그때. 지금이 그날과 그때. 알아들으셨죠? 다 알아들으셨죠? 무슨 뜻인지? 지금이 그날과 그때다. 하나님이 창세기를 보니까 시간을 만드세요. 계절. 그래서 계절을 만드시고 밤과 낮을 만드시고, 다시 말하면 시간이 없는 곳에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십니다. 영적인 세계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죠. 영적인 세계는. 하나님 창조하신 이 피조 세계에 하나님께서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만드십니다. 창세기 1장 14절 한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아멘.
아멘. 자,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서, 빛을 발하는 그 광명체가 있어서 낮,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를 나타내게 해라. 그리고 계절이 있게 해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하나님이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피조세계에 창조하신 거죠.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간이라는 것을 만드셨을까? 하나님께는 시간이 사실 필요 없는데 시간이 필요한 것은 우리 인생에게 필요한 겁니다. 아, 인생은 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겠구나. 아, 우리에게는 구원받을 때라는 것이 있는 거구나. 목숨이 유지될 때만 우리가 예수를 믿을 수가 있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거구나. 그러니까 목숨이라는 것은 사라지니까 목숨이 사라지기 전에 가장 무엇이 중요한지, 인생에 가장 무엇이 중요한지 깨달으라고 하나님께서 이 날짜, 해, 이 시간을 만드셨구나. 우리가 시계를 가만히 보면 여러분들에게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가끔 시계를 보죠. 전자시계는 초가 잘, 제 앞에 있는 이 시계는 초가 안 나오는데 이 바늘로 되어 있는 시계는 이 초침이 착착착착착착착 지나가죠. 전자시계도 초가 계속 1초, 2초, 3초 쭉 가죠. 시간을 가만히 보면 예수 믿는 여러분들에게는 무슨 생각이 드나요? 아, 또 한 해가 지나가는구나. 아, 또 고등학교 시절이 다 지나가는구나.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아, 주님 오실 날이 그만큼 가까웠다. 또 내가 이 땅에서 살 날이 그만큼 줄어든 것은 내가 주님 뵈올 날이 가까웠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 천국을 사모하는 사람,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사모하는 사람은 그 세월 속에, 시간 속에 이 초침이 지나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고 항상 주님을 생각하게 되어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아멘. 그 하나님께서 인생의 끝이 있다. 목숨이 사라지기 전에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깨달아라. 그리고 이 땅에서의 삶은 영원하지 않다. 하나님 그것을 교훈하시려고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오늘 대독해 주신 본문에 마태복음 24장이 지나가고 25장에 예수님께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죠. 24장과 25장은 지금 한 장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같은 장소입니다. 같은 시간대예요. 우리 24, 25장 나눴을 뿐이지 같은 시간대입니다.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24장에는 마지막 때에 대한 징조들을 주로 많이 말씀을 하시고, 25장에는 그러면 누가 자격자냐라고 말씀하신 거죠. 마지막 때 종말이라는 것이 온다. 이런 이런 징조가 있을 거다. 그러면 인자가 올 때, 예수님 다시 오실 때 누가 그러면 구원받을 자냐? 누가 예수님 오시면 들림받을 자냐? 결론적으로 깨어있는 자. 열처녀 비유를 말씀하셨지만 열처녀 비유가 뭐 등불이 뭐다, 뭐 기름은 뭐다, 주님 그것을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13절의 맨 마지막 언제 예수님이 오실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깨어있으라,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러니까 자꾸 지금 시대가 어떻고 뭐 어떻고 어떻고 계시록이 지금 몇 번째 대접이 부어졌고 다 거짓말이다. 다 속된 말로 다 헛소리예요. 뭐 여섯 번째 부어졌으니까 일곱 번째 부어져 예수님 오신다는 둥 다 거짓말입니다. 그럼 마태복음 지금 읽었던 25장 13절은 뭐예요? 그날과 그때는 알지 못한다. 계산할 수 없다 그 뜻이에요. 반대로 말하면 그날과 그때는 지금일 수 있다 그 얘기죠. 이해가 되시나요? 뭐 전 세계를 지배하는 뭐 적그리스도 나타나야지만 예수님 오신다는 둥, 그러면 아직 그런 적그리스도 안 나타났으니까 예수님 안 오시네? 안 오시겠네? 이게 충돌이에요, 충돌. 성경이 충돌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헛된 종말론에 빠지지 말라고 제가 개척 이후에 어마어마하게 말씀 많이 드렸어요. 이 종말론에 절대 빠지지 마세요. 그냥 몇 문장만 기억하시면 돼요. 종말론 하면 그날과 그때는 모른다. 그러니까 매일 깨어 있어야 된다. 매일 예수님 안에 있어야 된다. 매일 주님 다시 오심을 사모하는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된다. 매일 준비한 자가 되어야 된다. 아멘. 계시록 전체를 한마디로 문장하면, 요약하면 그거예요. 깨어 있어라. 지금도 이 순간도 주님은 오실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한다. 그럼 반대로 그날과 그때는 지금일 수도 있다라는 결론이죠. 그렇잖아요. 얼마나 과거에 이 종말론이 얼마나 많이 유행했습니까? 정말 많이 유행했죠. 저 어릴 때도 아주 예수를 믿기 시작한 88년, 87년, 8년 그때도 엄청나게 종말론이 아주 유행일 때였습니다. 얼마 있다가 그 다미선교회에서 1992년도 예수님 재림하신다고 그때 그 즈음이었으니까, 그때는 지금처럼 베리칩이 아니라 그때는 바코드가 6668하고 엄청나게 많은 책이 나와가지고 제가 막 너무너무 긴장돼가지고 막 그런 책들을 탐독할 때였습니다. 지나고 보니까 다 거짓말이에요. 다 불발됐어요. 다 아니. 또 베리칩, 또 이거 베리칩도 아니라고.
심지어는 또 백신 <laughs> 요거 주사 맞는 게 또 666파라고 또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자꾸 마귀가 이 양치기 소년처럼 이런 거짓말을 계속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지금은 마지막 때다, 예수님 재림하신다 이런 소리 하면 마치 시한부 종말론자처럼 이단처럼 약간 그 사기꾼 사이비처럼 그렇게 그런 이미지로 교회들이 목회자들이 그렇게 비춰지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잠들어 버리는 거죠. 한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주님은 그만큼 가까이 오신 거죠. 내가 한 해를 산 만큼, 반대로 말하면 예수님은 그만큼 가까이 오신 거잖아요. 그런 한 해 한 해가 지나갈수록 우리는 더 깨어 있어야 되고 긴장해야 되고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더해져 가야 되는데, 평안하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안전하다 그렇게 살아요. 데살로니가전서에 그때에 도적같이 예수님 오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된다. 아멘. 매일매일 성실하게 삶을 살고 앞으로의 장래 미래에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되 주님과 나와의 관계만큼은 항상 매일매일 결산하고 살아야 된다. 항상 주님 안에 있어야 된다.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고 난 내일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앞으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계획은 세우되 절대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해야 된다. 세상 것들 때문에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절대로 파괴되면 안 된다. 아멘. 잠언서 27장 1절에 기가 막힌 구절이 있더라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아멘. 맞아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다. 알 수 없다. 우리 주위에 가끔 그런 일이 있잖아요. 예. 밤새 천국 가신 분, 밤새 세상 떠나신 분. 흔한 일은 아니지만 우리 주위에 꼭 있는 일들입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모든 것이 권한 안에 있기 때문에 내게 닥쳐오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목숨의 생명은 하나님께 감춰져 있다고 그랬거든요. 목숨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니까 우리는 신념을 가지고 살아요. 내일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라고 신념을 가지고 사는 것이지, 그 신념이 나를 배신할 수도 있어요. 내일이 있을 거다, 내일의 목숨이 있을 거다 라고 우리가 신념을 가지고 살지만 그 신념이 나를 배신하면 내일은 없는 거예요. 내일은 주님께 달려있는 것입니다.
아멘. 저도 마찬가지지만 자꾸 자주 그것을 잊어버려. 자꾸 망각해요. 그 내일에 대해서 자꾸 근심, 걱정, 염려, 그러니까 편두통이 시달리고, 제 일기에 쓰기도 했지만, 그 불신이에요. 다 돌이켜보면 다 회개할 거리입니다. 다 근심, 걱정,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려라. 맡기지 못하고 내일 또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성탄절 이브 어떻게 하지, 성탄절 당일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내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동계 캠프 어떻게 하지, 리더 모임 어떻게 하지, 셀 모임 어떻게 하지, 직분자는 또 어떻게 해야지, 시험 든 사람 없을까? 아, 그래, 지끈지끈지끈지끈. 불신이에요, 불신. 불신과 불신앙의 대가로 편두통이 시달리는 겁니다. 좀 내려놨더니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가벼워져요. 이야, 참 이게 나구나. 주여, 내가 제발 내게 믿음 좀 주십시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다 그랬어요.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거니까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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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족하게 살아라. 아멘. 그날 주님과 친밀한 동행을 했으면 그날로 족한 것이다. 내일 주시면 또 내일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실 것이다. 사람의 일이라는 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심 안에 있다 보니까 그냥 우리는 그 하나님 바라보는 거죠. 제 생각으로는 아니 하나님 어쩜 그럴 수가 있으십니까? 라고 항거할 수 있지만 그건 인간의 생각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맞습니다. 선악의 기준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일어나는 일들이니까 하나님 뭔가 뜻이 있어서 그런 일이 벌어졌겠죠. 단지 하나님이 기회를 한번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밖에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이 중한 상황에서 그래도 한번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니까 하나님이 한번 기회를 주시면 동계가 깨어나서 건강한 몸으로 정말 열심히 아이들 사역을 하지 않을까요? 라고 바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그건 내 차원이고, 하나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주관자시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시니까 그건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죠. 그런 일들이 그렇게 선하게 열심히 아이들 사역하는 그분들에게 닥쳐왔다면 나에게는 닥쳐오지 말라는 법이 어디가 있어요? 모든 것은 하나님 허락 속에 있는 것인데, 그럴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있는가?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할 수가 있는가? 그게 진짜 믿음이더라고요. 그런 상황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할 수가 있는가? 내 삶에 실패가 찾아왔어요. 그럴지라도 하나님을 탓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여전히 인정할 수가 있는가? 그렇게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며 사는가? 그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지지하는가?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그분은 악이 없어요. 그분은 죄가 없는 분입니다. 그분은 아주 의로우신 분이에요. 아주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그분은 거룩의 기준입니다. 그분은 사랑의 기준이에요. 그가 하시는 모든 일, 그분이 허락하시는 모든 일, 모든 지진, 전쟁, 기근, 지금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허락 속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럼 하나님 불의하신가요? 푸틴이 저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1조 몇천억? 1조 몇천억 지원한다니까 그 다음날 푸틴이 아이고 전쟁 그만하겠다. 미국 뭐라고 그랬어요? 에이, 푸틴 쇼하고 있다. 시간 끌려고 좀 저러는 거지 저 중단될 의향이 없다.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끝나기는 할 건가 도대체. 1년이 다 돼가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맛봤고 우크라이나 교회는 얼마나 많이 힘겹겠어요. 전쟁의 소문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지진, 기근, 아프리카 쪽에 수많은 세상 모르는 어린아이들이 기근으로 죽어가요. 굶어 죽어가요. 세상이 돌아가는 이 만신창이가 된 이 지구촌을 바라볼 때 과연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있는가? 과연 하나님은 선하시다 라고 하나님을 칭송할 수가 있는가? 하나님을 모르면 불평, 불만, 원망이 나와요. 그 모든 것의 불행의 원인은 하나님 허락하에 있지만 원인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떠난 인류의 역사 속에 벌어지는 불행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도전하고 하나님을 떠난 인류의 계속된 불행 가운데 지금 하나인 것이지, 하나님이 그것을 조장하거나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조작하신 게 아니에요. 모든 고통과 불행은 하나님을 떠난 인류의 모습이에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건 뭐예요? 긍휼을 구하는 겁니다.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저는 인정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얼마나 <laughs> 저도 어릴 때부터 예수 믿을 때부터 정말 많은 의구심을 가지고 예수를 믿었거든요. 정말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있는가? 믿음이 연약할 때일수록 가장 많이 든 생각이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있는가? 정말 하나님은 선한 하나님이 맞으신가? 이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야, 하나님은 선하신 분 맞구나.
하나님 앞에 어떤 불만도 제기할 수 없는 게 인간이구나. 아멘. 모든 것은 내 차원에서, 인간의 차원에서 실수고 잘못한 것이고 다 모든 것이 인간의 차원에서 문제가 발생한 것이지 하나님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 우리를 일부러 힘들게 하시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은 정말 선한 분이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나에게 단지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아까 찬양했죠. 모든 것이 다 은혜예요. 은혜. 다 은혜입니다. 우리가 천국 가는 것도 은혜잖아요. 그럼 다른 게 무슨 은혜가 아닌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제일 중요한 구원, 은혜로 구원받은 겁니다. 은혜로 천국 가는 겁니다. 그럼 우리 삶 속에 그 어떤 것이 은혜가 아닌 게 있겠습니까? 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구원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이 거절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응답하시는 게 은혜예요. 아멘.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이라고 일컫는 동안 매일매일을 날마다 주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에요. 히브리서 3장 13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아멘. 오늘이라 오늘이다 라고 일컫는 동안에, 다시 말해 매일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해라. 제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강팍해지지 않도록, 죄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완고해져서 하나님을 불신하게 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을 도전하게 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 이상 신뢰하지 않는 이 완고함과 이 강팍함에 들어가지 않도록 매일매일 죄의 유혹을 이겨야 된다. 아멘. 죄가 우리 마음을 덮으면, 어둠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면 마음이 완고해진다. 강팍해진다. 그럼 딱딱하게 굳어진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되죠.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날마다 우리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게 해주시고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내게 능력을 주십시오. 아멘. 내 마음속에 더러운 죄악의 생각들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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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하기 급급해야 됩니다. 빨리빨리 죄악된 마음을, 빨리빨리 죄악된 생각을 버려야 돼요. 제거해야 됩니다. 우리 할 일은 매일 그거밖에 없어요. 먼지를 털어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리고 날마다 내 자신을 점검해보고 주님 안에 있는지 늘 확인해보고 그렇게 산다면 주님이 언제 오실지라도, 지금 당장 오실지라도, 내가 잠자고 있는 밤중 오실지라도 우리는 그 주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주님이 오시는 그날과 그때는 언제라고요? 지금인 거죠. 지금 주님 안에 있으면 주님이 오시는 그날, 그때가 바로 지금인 거예요. 아멘. 지금 주님 안에 있지 못하면, 지금 깨어있지 못하면 주님이 오시는 그날 버림당하는 거니까. 결국은 하루하루 매일매일 그날 그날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는지 늘 확인하고 확증하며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다. 2022년도가 지나가고 이제 곧 2023년도가 오고 또 한 해가 할 것이고 또 한 해가 올 것이고 10년이 지나고 20년, 100년이 지나고 또 다른 세계가 찾아올 때까지 예수님 오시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뭐 종말론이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 적그리스도가 어떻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가, 그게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것. 그 구절 한 구절 읽고 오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13장 5절 읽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냐? 알지 못할 수는 없는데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내가 모를 수는 없는데, 내가 예수님과 동행하며 산다면 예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심을 내가 모를 수는 없는데, 주님 내 안에 계신가? 내가 주님 안에 있는가? 헷갈리고 모를 만큼 주님과 관계가 멀어진 게 문제죠. 주님 내 안에 계신가요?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신가요? 예. 그러면 주님 나와 함께 내 인생 속에 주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늘 우리는 느낄 수밖에 없죠. 아멘. 내 가족과 함께 삶을 살아간다면, 가정생활을 한다면 내 가족들과 늘 부대끼며 살잖아요. 그것처럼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어떻게 느끼지 못할 수가 있는가? 느끼지 못한다면 그만큼 마음이 강팍해졌다는 거죠. 마음이 완고해졌다는 거죠. 마음이 무뎌졌다는 거죠. 모를 수는 없다. 알 수밖에 없다.
아유, 주님이 내 안에 계신데 어떻게 알아요? 주님의 음성을 어떻게 확인해요? 아, 주님의 말씀 하시는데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주님의 음성은 특별한 사람만 듣는 거 아니에요? 너무 많이 속아왔어요. 그런 소리에 너무 많이 속아왔다고요. 주님 내 안에 계시는데 어떻게 그 주님을 못 느낄 수가 있는가? 특별한 사람만, 은사자만 주님의 음성을 듣고 특별한 은사자들만 주님을 알고 느끼고 그 목소리를 듣고 많이 속아왔어요. 아니에요. 보편적이어야 됩니다. 예수님 나와 함께 계신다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확신하는 것은 보편적이어야 돼요. 어떻게 예수님이 두리뭉실, 흐리멍텅하게 내가 네 안에 있는지 없는지 아마 알지 모를지 너는 큰 은사나 받아야 알걸? 그런 구절 한 구절도 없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아멘. 함께 하시면 함께 하시겠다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이 확증되어야죠. 아멘. 그래서 매일매일 주님이 오늘 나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나는 주님 앞에 어떻게 살았는가를 그래서 매일매일 하루하루 오늘이라고 일컫는 동안 매일매일 점검해 봅시다. 그 방법밖에 없더라. 아무리 아무리 다 다른 방법을 동원해봐도 매일매일 점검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순간순간 주님의 이름을 불러보는 수밖에 없어요. 내가 매일 주님을 부르고 사느냐, 내가 늘 주님을 인식하고 사느냐, 그러고 있는 나를 늘 확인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렇게 매일매일 주님을 부르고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친밀한 동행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2년도 마지막 수요일 저녁 예배를 마감하면서 혹시 지금까지 실패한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이 실패 속에서, 한 해의 실패 속에서 내가 성공을 배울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시오. 실패도 했는데 그 실패 속에서 성공할 지혜도 못 깨달아간다면 얼마나 이거는 불쌍한 일입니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많은 일을 한 해 동안 실패를 했어요. 세상 일도 실패, 신앙생활도 실패, 가정일도 실패, 많은 것을 실패했다면 그 실패 속에서 성공할 수 있는 지혜라도 하나는 건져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하면서 그 지혜마다 내팽개치고 에이 모르겠다 다음에로 넘어간다면 얼마나 마귀가 좋아하겠어요. 얼마나 그나마 얻어가는 것이 하나도 없겠어요. 마이너스로 내년을 시작하지 말고 플러스로 시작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실패 속에서 짓눌려 있지 말고 이 실패 속에서 성공의 지혜를 배워야겠다. 내가 다시는 또다시 넘어지지 말아야겠다. 또다시 이것 때문에 실패하지 말아야겠다. 실패의 이유와 원인을 내가 찾아내고 그 실패와 이유와 원인 속에서 성공의 비결을 내가 찾아내야겠다. 그 보석을 캐내서 2023년도로 넘어가야겠다.
아멘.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